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또 여러 가지 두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미래에 대해서 불확실하기 때문에 두려움을 갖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죠. 우리가 내일도 알 수 없고 모레도 알 수 없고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날마다 확진자 수가 늘어나는 모습을 통해서 점점 점점 두려움이 우리에게 오게 되고, 야, 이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까? 정말 끝은 날까? 그런 염려들, 두려움이 우리 속에 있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우리가 염려하고 왜 이렇게 우리가 걱정할까요? 우리 사람들이 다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조그만 문제 앞에서도 나약한 모습을 그대로 드러날 수밖에 없고, 그런 마음이 내 육체를 피곤하게 힘들게 때로는 그것 때문에 아파서 누울 수밖에 없는 그런 연결까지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영적인 이 부분에서는 어떨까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 아닙니까? 우리의 육체적인 것이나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연약한 사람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 염려를 다 하나님께 맡기라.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사왕 고레스가 바벨론 제국을 정복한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다니엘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유다 백성 일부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되죠. 그렇지만 다니엘은 그들과 함께 고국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바사에 남게 되죠. 이 바사에 남아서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듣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가지만 한번 큰 전쟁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런 거죠. 큰 전쟁은 언제나 고통이 뒤따르게 됩니다. 여러 가지 상상할 수 없는 아픔들, 상처들이 뒤따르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긴 했지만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이 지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같은 고통을 겪지 않는 것, 이게 다 우리의 소원들이죠. 그러나 우리가 원한다고 해가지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고 그 고통을 견뎌 이겨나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코로나십구 확진자, 누가 그걸 원하겠습니까? 그죠? 그렇지만 확진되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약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치료를 통해서 이겨나가는 거죠. 그래서 확진자 어, 판명받았다 할지라도 다시 음성으로 판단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여러 가지 의료의 도움을 받고 또 이겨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이지, 코로나에 확진됐으니까 나는 이제 끝났다, 나는 소망이 없다, 그렇게 할 이유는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서 어떤 상황에 놓였다 할지라도 절대로 좌절하거나 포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낙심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그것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는 거죠. 다니엘은 큰 전쟁이 일어난다는 이것을 깨달은 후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삼 주 동안 맛있는 음식을 먹지 않았다. 머리에 또 몸에 기름도 바르지 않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정도는 자신의 고국으로 귀국을 했지만 그 숫자가 어떻게 해요? 많지 않죠. 또 귀환한 사람들이 성전 재건 공사를 하는데 그것도 하다가 중단된 상태죠. 오랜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 그들에게 무엇보다도 나약해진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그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죠. 한 번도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면서 무엇보다도 무뎌진 것은 바로 신앙적인 부분이죠. 다니엘은 이 부분이 가장 안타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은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의 아픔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까? 그게 바로 정상적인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고통과 아픔을 통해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모든 것의 위로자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는 중에 힛데겔 큰 강가에서 세마포 입을, 세마포 옷을 입은 한 사람을 보게 되죠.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다니엘은 엎드렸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얼마나 신비하고 얼마나 존귀하게 보였는지 그 앞에 저절로 무릎을 꿇었다. 그래요. 그 순간에 다니엘은 두려워할 수도 있어요. 도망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현현을 경험하는 것은 바로 신자들의 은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코로나십구 가운데서 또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해서 오늘부터 여러 가지 또 제한 조치들이 많이 발표되고 또 불편한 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봅시다.
베드로 사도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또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